추가 질의라기보다도 우리 세 분 교육감님에게 좀 부탁을 드리고, 울산의 천창수 교육감님, 네. 울산의 교육청이 청렴도가 이천이십삼 년에 이 등급이었는데 왜 작년에 사 등급으로 이 단계가 추, 뭐 수직 추락했어요? 칠 년 만이죠?
네네.
그 어디에 원인이 있다고 보세요?
저 이제 뭐 저, 저희들 좀 노력이 부족해서 있는데 어, 저 학교 운동부에 어, 불법 찬조금이 어, 많이 어, 또 지적받았고 방과후 학교에서 또 그런 비슷한 사례가 좀 많이 어, 지적받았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에서도 여전히 음성적인 모금 활동이 전개되고 있다. 이거 스스로 보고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정말 적극적인 그 지도 행정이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그렇죠.
네네,
어, 왜 그러냐면은 이거를 그냥 계속해서 어, 수년 동안 이렇게 쭉 보니까 이거 계속 반복되는 지적이에요.
네,
예, 이런 부분을 어, 좀 심도 있게 에, 적극적인 행정을 펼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세 분 교육감님에게 한번 제가 아, 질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지역 경제가 굉장히 어렵다고 느끼시죠?
예.
예. 그런데 이제 부산, 경남, 울산 이래서 수백 개의 지금 어, 초, 중, 고등학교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책걸상을 우리가 구입을 한다. 뭐 지역 업체 몇 프로 정도 지금 하십니까? 우리 저 부산 교육감님부터
부산의 경우에 그 물, 물품, 그다음 건축, 뭐 용역 이런 거 포함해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지역, 예, 예, 지역업체랑 어, 어제 <laughs> 예.
몇 프로? 팔십오 퍼센트나 됩니까? 제가 제 조사는 그렇게 안 나오던데 우리 우리 경상 경남은요? 경남은 몇 프로 정도 됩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그 자료를 가지고 있지를 못합니다.
그럼 울산은요?
뭐 제가 알기로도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조달청을 통해서 이제 구입을 하잖아요. 저는 우리 저 공직자들을 믿습니다. 제가 국민권익위원회 근무를 해봤기 때문에 우리 공직자들을 확실하게 제가 백 퍼센트 믿습니다. 그런데 지역 업체를 놔두고 전부 수도권으로 다 몰리는 현상이니까 똑같은 조건에 똑같은 조달청 조건에 이렇게 지금 어, 하는데 서울의 업체 주면은 서울의 업체가 지역 업체에다가 일 차 밴드, 이 차 밴드로 준단 말이죠. 그러면 지역은 뭡니까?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저는 공공기관, 국가기관 이런 데서 적극적으로 지역을 활성화를 전 시켜야, 그래야 이 지역 경제도 살고 우리 학, 학부형들 중에서도 뭐 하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부분을 저는 세 분 교육감들께서 어, 어떤 특정 업체를 이렇게 정해야 하면은 그거는 문제가 있지만은 지역업체들, 부산은 부산업체, 경남은 경남업체, 울산은 울산 지역업체들을 최대한으로 좀 활용을 해 주십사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시겠죠, 세 분?
예, 외람, 예, 외람되지만 제가 한 말씀 올리자면, 어, 금액의 한도가 일정 금액이 정해져 있을 때 그 금액을 초과하는데도 전국적으로 풀지 않으면 그게 저희들한테는 책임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법령으로 좀 더 어, 저희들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필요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또 뭐 울산 교육 하실 말씀 있습니까?
네, 어, 방금 조사해보니까 칠십칠 퍼센트 정도 하고 어, 있다고 합니다.
칠십칠 퍼센트.
네, 최대한 그, 그 점은 저희들도 같이 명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어, 직업적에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우리 부산 교육감님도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까? 그렇게 부산은 그렇게 안 되던데.
예, 지금 아니요. 물품만 따지면 오십삼 퍼센트고요. 물품 용역 공사까지 포함하면 팔십육 퍼센트입니다.
아, 용역 그런 거 빼고 하여튼 물품만
물품만 하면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오십삼 퍼센트죠.
예, 예.
그래서 좀 더 좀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데 좀 기여를 음.
예.
교육감님들이 좀 해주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